머리 왜 이렇게 섰어? 머리 왜 이래? 머리가 이게 뭐야? 머리가, 머리가 이게 뭐야? 응? 슈퍼맨. 에이. 에이. 에이, 뜨이니 오늘 약간 크리스마스 룩이네요. 그쵸? 아이크, 아이크, 오늘도 슈퍼맨. 좋아요. 오늘 옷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드냐고요? 엄마가 물어보는데, 어? 대답도 안 하고. 응? 슈퍼맨. 아이고, 좋아요. 예쁘라. 수인아, 얘 누구야? 수인아, 얘 누구야?
친구 같아.
수인아, 얘 누구야? 응? 얘는 뭔데 네 옆에 있는 거야? 에? 관심 없어. 신기한 눈빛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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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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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, 수인이는 간지럼짜는 거 좋아해요. 수인이는 간지러우면 이렇게 웃어요. 에이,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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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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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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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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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 간질 간질. 아이고, 침 흘렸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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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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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! 엘린이, 엘린이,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엘린 씨. 음, 맛있어. 넌 못 먹지. 넌 못 먹어. 나만 먹을 거지, 메롱. 먹어볼래? 먹어볼래? 먹어볼 수 있어? 먹어봐. 안 돼. 먹어봐. 못 먹지.
어떻게 세상 세, 세상 태평한데? 아니, 아니, 아이 봐, 아이 봐, 옳지, 이렇게 점프, 점프, 이렇게, 옳지, 옳지, 해봐.
뛰어야지. 아이고. 점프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해야지.
응, 손 해봐.
신아.
이모 손 잡고 해볼까?
수인아 재밌어요?
아니야, 아니야.
수인이 재밌어요? 어잉? 발이 안 닿네. 에? 에? 이게 뭐야? 난 여기 뭐야? 에? 발이 안 닿아요. 너 앉은 거야? 앉은 거야? 접힌 거야? 뭐야? 수인이가 앉은 건가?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접힌 것 같기도 하고. 에?